과연 그 아픔이, 그 상처가 회복되는데 하루아침에 뚝딱 될까요? 내가 빨리 잊어버려야 살지. 빨리빨리 잊어버리세요. 이게 말처럼 그렇게 쉬울까요? 어렵습니다. 조금씩 현실을 받아들이고 조금씩 새롭게 마음을 열기 시작해야죠. 그럼 세월은 흘러 흘러 마침내 삶은 단순해지고 하나님을 아는 능력이 이전에 한 번도 생각하지 못한 신앙의 어떤 깊이, 어떤 신앙의 층수, 레벨까지 가게 된다는 겁니다. 생각날 텐데 살 수 있을까? 그 아픔을 견딜 수 있을까? 그런 한계까지 하나님은요, 일부러 내모시는 거예요. 마치 작은 그릇이었다면 이 한계점에서 자꾸 그릇을 크게 늘리시는 거죠. 늘리고 늘려서 이 그릇이, 큰 그릇이 수용성, 더 많은 것을 담아낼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의 마음과 생각 속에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은혜를 그 다음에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심한 고난을 통해서만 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분명 따로 있습니다. 요셉은 어린 시절 참 많이 고생합니다. 물론 아직 성숙하지 못한 요셉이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형들의 폭력은요, 무자비하기까지 합니다. 더군다나 아버지 야곱은 지혜롭게 처신하지 못합니다. 결국 풀 수 없을 정도로 실타래가 뒤엉켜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손길은 그 꼬인 것을 하나하나씩 다 풀어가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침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민족을 살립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은 요셉의 복잡한 과거를 걸작품으로 만들어 가신 줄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런 사연들이 왜 없겠습니까? 사연 많은 인생들이 왜 아니시겠어요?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여곡절이 많지만 하나님의 손으로 옮겨지면 새로운 이야기로 재편집되는 줄 믿습니다.